아, 지금까지는 현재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고 있는데요.
십삼 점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.
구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.
아, 저는 지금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.
지금 팔 점 육 킬로그램 빠졌어요.
어, 현재 오늘 아침까지 재보니까 십구 킬로그램 빠졌습니다.
네, 이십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.
십일 점 이 킬로그램 빠졌습니다.
어, 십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고 있습니다.
어, 어제까지 정확하게 구 점 팔 킬로그램였는데요.
정확히 이십일 킬로그램 빠졌다는데요.
지금 십팔 점 일 킬로그램 뺐습니다.
우와, 모두들 성공하고 계시네요. 아주 행복한 표정, 모습 보기 좋습니다. 그럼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있나요?
그 운동을 꼭 해야 되는 그 부분이, 운동장까지 가는 그 부분이 사실은 조금 힘들었어요.
식욕을 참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
현관문을 딱 여는 순간 막 고기 냄새, 반찬 냄새 있잖아요. 아, 그런 게 딱 나면은 진짜 이걸 어떡하지 그러고 저는 아.
저는 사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포기하고 싶거든요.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뜨면 아, 오늘은 운동 하루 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진짜 매일 드는 것 같아요.
뭐 한 삼 일, 사 일 정도 됐을 때 음식이 이제 먹던 걸 못 먹으니까 굉장히 먹고 싶고 그랬는데
포기하고 싶었던 적은요, 운동할 때마다 포기하고 싶어요. <laughs>
어, 일단은 이제 주부니까 어, 음식을 해야 되는 고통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맛을 못 보고 뭐 이런 거.
많은 고충들이 있으시네요. 이렇게 힘든 다이어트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일까요?
옆에서 가족들이 제일 버티게 하는 힘이 된 것 같고.
우리 팀원들이죠. 만약에 제가 혼자 다이어트 했으면 한 이틀 하다가 포기했을 것 같은데.
일단 살을 빼니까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아내가 이제 맨날 이렇게 체중을 사진으로 찍어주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호들갑 떠냐 그러다가 요새는 이제 찍을 때마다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.
빅사이즈 다섯 분 사장님, 아, 사랑합니다. 너무 사랑해요. 사랑하고 진짜 힘든데 이 여름 날씨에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 마이무따이가 팀 너무너무 고생 많으십니다. 지금 슬림바디챌린지 도전하고 계시는데 정말 정말 힘들게 잘하고 계십니다.
아, 옆에서 볼 때 참, 아, 참 안타깝고 그리고 하지만 속으로는 항상 응원을 하고 있고요.
나는 해냈다. 나는 최선을 다했다. 그 마음으로 끝까지 힘껏 힘내서 도전을 해서 마무리하시라고 제가 일 킬로그램당 만 포인트를 쏘겠습니다.
음, 최선을 다해서 다이어트에 임하는 모습만으로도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. 혼자가 아니고 함께 하기에 반드시 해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.
사랑하는 내 딸 장하다. 어, 지금 챌린지 시작하면서 엄마가 걱정되는 것이 마음이 <laughs> 한편 많이 아파. 엄마는 지금 걱정이 너 너무 지나치게 운동을 해서 또 혹시나 몸이 고장 날까 봐 걱정인데 잘 조절해서 엄마는 늘 날씬한 딸을 많이 상상을 하다가 이제는 건강한 딸을 상상하고 있으니까 우리 건강을 위해서 이겨내자. 말은 엄마 표현을 못하지만 너로 인해서 너무 행복한 순간이 많지. 그래서 늘 행복해. 사랑하는 내 딸 화이팅! 아자 아자!